Ready. Action.
아버지 뭐 하시노? 말해라! 아버지 뭐 하시노?
장의사입니다.
장의사? 그래 이놈아. 너그 아버지는 죽을 사람 염해가면서 공부시키는데 공부를 이꾸라지로 않아. 에이! 다음! 아버지 뭐 하시노? 말해라! 아버지 뭐 하시노?
건더리입니다.
자, 저거 아버지가 진짜 건다리가?
예.
자는 전마도 건다리가?
우리 학교 통이에요.
통?
선생님 실수하셨는데요.
Ready. Action.
자, 먼저 하세요. 선생님, 안산의 김보성 씨, 먼저 하시면 됩니다.
예.
준석. 두 번째 씬, 술집에서.
천천히 보지 뭐.
아, 제가 준석을 할게, 그러면. 와, 안 왔노? 아들 한번 봤으면 좋았을 낀데.
천천히 보지 뭐.
상택이 오늘 미국 간다더라. 나중에 내강 배웅 갈래?
배웅? 그런 것도 하고 사나.
많이 컸네, 동수.
원래 키는 내가 좀 더 컸다 아이가. 네 시다발이 할 때부터
간단하게 말할게.
복잡하게 말해도 된다.
오늘이 우리 아버지 제사다. 친구로서 마지막 부탁이 있어서 왔다.
부탁해라.
하와이로 가라. 거기 가서 좀 있으면 안 되겠나? 준비는 내가 다 해줄게.
네가 가라. 하와이.